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이 그 전국을 울리고 또 세계를 울려서 그 김제의 그 위상을 이렇게 펼쳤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김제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이기 선생님이라든가 해학 이기 선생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나라를 다시 한번 더 나도 그 이기 선생님처럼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흥문화 단체한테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기 이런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대단히 고맙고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초대해 주세요.
또 초대해 주세요.
어서 오세요. 예. 다들 오셨지요? 널찍널찍하니 서보세요. 여기가 어디더냐? 이기 생가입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랑.
사진이 아니고 영상입니다.
초당집 대석정 선비가.
가,
가정마다 화기애애.
집,
집집이 만사 형통하여 우리 고유정신 이어가세.
오, 반응 좋아요. 자, 그다음.
우물 속 선비정신.
잘 갑니다.